남자라고 안 봐주니까 알아서 조심들 해. 그래서 뭐 누구 불만이라도 있어? <laughs> 진짜 나쁜 놈은 따로 있는데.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간 죽을 목숨 아니었나? 내가 조금 바쁜데 인사는 이걸로 대신해도 될까? 선택은 내가 한다. 구경이나 하라고? 고민이라. 죽기 직전의 사람들도 그런 감정을 떠올렸을까요? 빨리 처리하지. <laughs> 한 방 먹었군. 고작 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. 잠자코 따라오기나 하라고. 몸의 기운을 이용하면 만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. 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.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저에겐 아직 살려야 할 목숨들이 있습니다. 아, 젠장. 귀찮은 녀석이 하나 꼬인 것 같은데. 이자에게 수상한 기척이 느껴졌지. 적은 보통 내기가 아니었다. 다들 조심해.